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오늘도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굉장히 선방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고점 대비 30% 가까이 하락했으니까 결코 작은 폭은 아니죠. 많은 분들이 실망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아무리 삼성전자가 세계적인 초우량주라고 해도 이 정도 하락장은 장기 투자를 하면서 절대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못하거나 뭘 잘못해서 폭락장을 얻어맞은 게 아니라 원래 주식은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우상향하는 게 정상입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똥을 싸는 것처럼 주식을 하면 하락장은 무조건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하거나 억울하게 생각하거나 자책하기보다는 당연하게 생각하고 어떻게 극복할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훨씬 더 현실적이고 바람직한 자세라고 봅니다. 폭락하기 전에 왜 미리 팔지 못했을까? 절대 이런 식으로 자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폭락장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운 좋게 한두 번은 피할 수 있어도 결국 언젠가는 얻어맞게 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 7년 차트를 보시면 수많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우상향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동그라미로 표시한 부분이 바닥인데 바닥을 다지면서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특히 코로나 때 많이 빠졌었는데 정말 재수가 없어서 코로나 직전 최고점에 물렸다고 해도 지금보다는 저점입니다. 즉 아직도 수익권이란 얘기죠. 이게 그렇게 오래된 얘기가 아닙니다. 불과 2년 전 얘기입니다. 미래 10년 차트를 가상으로 그려보면 어떨까요? 아마도 비슷한 패턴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우상향하는 게 지극히 정상입니다. 주식으로 돈은 벌고 싶은데 손실 보는 건 죽어도 싫다? 이건 차를 타고 출퇴근은 해야겠는데 신호등에는 죽어도 걸리기 싫다는 말과 같습니다. 물론 정말 운이 좋으면 신호등에 안 걸릴 수도 있겠죠. 저도 이런 날이 가끔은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우리가 1년 동안 출퇴근하면서 단 한 번도 신호등에 안 걸릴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마인드인데요. 우리가 운전을 못해서 신호등에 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운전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걸리는 게 신호라는 겁니다. 하락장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못해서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히는 게 아니라 그냥 주식을 하다 보면 시도 때도 없이 플러스 찍혔다 마이너스 찍혔다 합니다. 이게 주식의 본질입니다. 이걸 이상하게 생각하는 순간 괴로워집니다. 이상할 게 전혀 없는 것이고요. 억울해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운전하면서 신호등 걸릴 때마다 내가 도대체 뭘 잘못해서 걸린 거지? 내 운전 습관에 문제가 있는 건가? 만약 다른 길로 갔으면 신호등 안 걸리지 않았을까? 내가 내비를 잘못 찍은 건가? 티맵에 문제가 있는 건가?
아니 내 차가 문제인가? 이런 식으로 온갖 고민을 하면서 스스로를 괴롭힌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피곤할까요? 저는 생각만 해도 정말 소름이 끼칩니다. 물론 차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지금 저는 검증되지 않은 잡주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국내 종목이니까 차로 비유하면 제네시스 G90 풀옵션입니다. 차에는 아무 문제가 없죠. 우리는 지금 국내에서 가장 돈 잘 벌고 시총 높고 전망이 밝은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를 넘어 세계적으로 봐도 top class에 해당되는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있으면서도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다면 주식과 맞지 않는 성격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비꼬는 게 아니라 정말 그런 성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차 운전이 무서워서 면허 못 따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걸 잘못됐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장단점이 있는 거고 운전 쪽에 재능이 없을 수도 있죠. 그냥 선천적으로 주식과 맞지 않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다른 데 투자하시면 됩니다. 꼭 주식이 정답은 아니거든요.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정기 예적금 해도 되고요. 금에 투자해도 됩니다. 채권에 투자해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이 가장 좋은 투자라고 생각하지만 그 생각을 남에게 강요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것이 정답이라고 결론 내릴 수도 없습니다. 내가 정답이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세상에 정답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정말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생각해 봤을 때 이 정도 하락장이 멘탈이 나갈 정도면 앞으로 더 큰 폭락장이 왔을 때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투자 금액도 커질 겁니다. 하루아침에 100만원 날아가는 것과 1000만원 날아가는 게 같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많이 힘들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하다면 차라리 전량 매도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돈을 많이 벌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은 이유는 행복하기 위해서죠. 자본주의 시대에서 돈은 행복을 위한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돈이 전부란 얘기가 아닙니다. 돈은 우리 인생에서 99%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절대 100%가 아닙니다. 그런데 돈을 벌기 위해 하고 있는 주식으로 인해서 내가 불행해진다면 주식을 하는 게 맞을까요? 안 하는 게 맞을까요? 저는 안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지금 주식으로 인해서 너무 고통받고 있다면 전량 매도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어찌어찌 넘어가도 앞으로 더 큰 위기가 올 거거든요. 분명히. 그때 되면 또 반복이 됩니다. 설령 어거지로 버텨서 돈을 번다고 해도 이미 건강은 망가져 있을 겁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 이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존버해서 떼부자 되세요, 이게 아니라 내가 감당하지 못할 거라면 주식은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설령 돈을 번다고 해도 건강을 잃은 뒤에는 돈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성향을 제대로 알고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계좌 언제 열어봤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신경 안 쓰고 있고요. 오히려 폭락장에서 TQQQ와 SOXL을 계속 주축했습니다. 평단가 얼마인지 기억도 안 납니다. 수량 당연히 모릅니다. 수익률 매일 바뀌는데 신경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매수하고 바로 나옵니다. 환율 전혀 신경 안 쓰고 돈 있을 때 그냥 환전해서 매수합니다. 왜냐하면 수익률이 5000% 찍히든 마이너스 90%가 찍히든 저는 팔 생각이 전혀 없고요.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나중에 크게 오를 건데 지금 일시적으로 마이너스 90%가 찍혔다면 오히려 싸게 주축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반대로 5000% 수익이 나고 있어도 나중에는 10,000%, 20,000%가 될 수 있는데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를 수는 없습니다. 가능하면 평생을 투자할 건데 지금 당장 평가 금액이 얼마든 수익률이 얼마든 수량이 몇 개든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내일이면 또 바뀌어 있을 거고 한 달 뒤면 또 바뀌어 있을 겁니다. 10년 뒤에는 아예 자릿수 자체가 바뀌어 있겠죠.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묶여있는 돈이고 지금 전량 매도한다고 해서 어차피 그 돈 방바닥에 깔아놓을 거 아니거든요. 금으로 바꿀 거 아니거든요. 언젠간 주식으로 다시 들어갈 돈입니다. 그 사이에 주가가 내려가 준다면 조금 이득을 보겠지만 반대로 주가가 급등하면 훨씬 큰 손해를 봅니다. 저는 고점과 저점을 맞출 능력도 없을 뿐더러 자신도 없기 때문에 그냥 귀찮게 샀다 팔았다 하지 않고 우표 수집하듯이 계속 모으기만 합니다. 막말로 지금 당장 이 돈으로 경제적 자유 절대 누리지 못하거든요. 어차피 장기적으로 승부를 봐야 하는 종잣돈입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면 작은 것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큰 그림을 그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니 뭔 소리 하는 거냐, 장기 투자한다고 수익 난다는 보장이 어디 있냐, 삼성전자라고 해서 망하지 않는다는 법이 어디 있냐, 아직 불확실성 해소된 거 전혀 없고 거품 여전히 많고 앞으로 장기 불황에 접어들 거라는데 지금은 존버할 때가 아니다, 바닥은 아직 멀었다, 이렇게 100% 확신하시는 분들은 더 늦기 전에 전량 매도하시고 숏에 몰빵하시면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주식의 정답은 없고요. 각자의 주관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바닥에 전문가가 어디 있을까요? 전문가들도 다 못 맞춥니다. 제가 우연히 어떤 기사를 보니까 전문가들의 그 적중률이 46%라고 하더라고요. 46%. 절반에 가깝죠.
자, 우리가 100원짜리 동전을 던지면 앞면이 나올 확률도 50%, 뒷면이 나올 확률도 50%입니다. 일주일 뒤에 주가가 지금보다 고점일 확률도 50%, 저점일 확률도 50%입니다. 한 달 뒤에 고점일 확률 50%, 저점일 확률도 50%입니다. 자, 그러나 10년을 놓고 봤을 때는 이걸 수치화 시킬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주가가 하락해 있을 확률보다는 올라 있을 확률이 훨씬 더 높다고 봅니다. 이게 바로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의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확률적으로 성공 확률이 높은 우량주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요즘 정말 다들 힘든 시기인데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우리가 수익을 보는 거니까요. 요즘처럼 정말 사기 싫고 전망 너무 어둡고 많이 떨어져 있을 때일수록 분할 매수 하시는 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가장 좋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주식을 가장 사기 싫을 때가 최적의 매수 타이밍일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럼 각자의 투자 성향과 확신 정도에 따라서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